어, 저번에 이걸 설치했잖아요. 근데 이게 자꾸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붙였어요. 이렇게, 이렇게. 음. 이거 저거죠? 부직포 테, 반창고라고 하는데 부직포 테이프라고 하기도 하고 반창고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보기가 싫, 싫긴 싫은데 이게 자꾸 넘어가니까 이걸로 하니까 넘어가지 않더라고요. 음, 별거 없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올리고 이 위에다가 스피커 이렇게 올리고, 음, 이렇게 해서 됐어요. 그래서 넘어지려면 얘가 잡고 있으니까 안 넘어가죠. 이렇게 넘어가려다 말죠. 그러더라고요. 이 밑에다가 뭔가를 깔면 되는데 그러기에는 더 지저분해질 거 아니에요. 뭐 둥근 걸 깔아서 거기 테이프를 붙이면 되는데 테이프 붙이면 얼마나 지저분할까요? 차라리 여기다 붙이는 게 낫겠죠? 그래서 좀 지저분하긴 한데 이렇게 붙였어요. 음, 별거 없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다는 얘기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